오늘은 오이 달걀볶음, 黄瓜炒鸡蛋을 따라해 볼게요. 먼저 오이는 쓴맛이 나는 양쪽 끄트머리를 잘라주고 원하는 모양대로 슬라이스를 해주세요. 저는 추석을 맞이해서 반달 모양으로 얇게 썰어 볼게요. 달걀을 네 개 정도 풀어주고 팬에 기름을 둘러줍니다. 기름이 어느 정도 달궈졌을 때 달걀을 볶기 시작합니다. 달걀은 덜 볶으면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 센 불에 완전히 익혀주는 것이 좋습니다. 큼직하게 볶은 달걀을 그릇에 덜어둘게요. 달걀을 볶고 남은 기름으로 그대로 오이를 볶아주거나 기름을 좀 더 넣습니다. 오이가 투명해지기 시작하면 볶은 달걀을 다시 넣어줍니다. 간장으로 간을 하면 색이 어두워지니까 소금으로 가볍게 간을 해줄게요. 이때 참기름을 한 바퀴 둘러줘도 좋습니다. 캬, 정말 맛있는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노릇노릇하고 푹신한 달걀과 아삭한 오이의 만남이죠. 소화가 잘 안되는 작은 고모에게 아침으로 해드렸더니 장이 편하다며 좋아하셨어요. 여러분도 중국 음식 따라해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<laughs>